네, 오늘 말씀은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룻은 은혜를 입는 자의 모습으로, 또 보아스는 은혜를 베푸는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룻은 누군가에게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삭을 줍기 위해 집을 나섰고요. 이삭을 주러 왔다 갔다 하는 중에 보아스의 밭에 들어가게 되었고, 이곳에서 보아스를 만나서 큰 은혜를 입게 됩니다. 룻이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이르렀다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사실 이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어, 룻이 보아스에게 입게 되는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베풀고 있는 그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보아스가 등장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이 마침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히브리어가 히네라는 단어입니다. 이제 장면이 바뀌거나 이야기의 어떤 긴박성 또는 정말 아, 정말 때마침 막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이 단어가 쓰이는데, 뭔가 짠 하고 나타나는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어, 룻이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을 때 마침 보아스가 왔다. 어, 이것이 참 룻이 보아스의 밭에 이르는 것도 우연히 이르는 것 같고, 또 보아스가 또 그때 때마침 이 밭을 어, 방문하게 된 것도 우연히 일어난 일 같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는 거죠. 어, 이와 유사한 장면이 이제 히네라는 그런 단어가 사용된 유사한 장면이 창세기에서 나타나는데요. 창세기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 그 아브라함이 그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그의 종 엘리멜렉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 엘리멜렉을 보냈을 때 엘리멜렉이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딱 보니까 마침 리브가가 물을 길러 왔다라고 할 때 거기서도 이 단어가 사용이 되거든요. 기도를 한 후에 리브가가 나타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이 그 장면에서도 어, 느낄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장면에서도 동일하게 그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왔는데 그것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음, 그런 인도하심으로 보아스가 나타난 것이라는 겁니다. 보아스는 일꾼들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보아스의 등장, 그리고 보아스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상징성이 어, 그가 전하는 이 축복의 말에서 잘 나타납니다.
어, 이러한 축복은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도 주셨던 축복이고요. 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주셨고 모세와 여호수아에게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도 승천하시면서 주셨던 그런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시는 그런 축복의 나타남이죠. 어, 이처럼 이 보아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는 것, 어, 그렇게 어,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로 어, 등장하게 되는 것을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만큼 큰 축복은 없죠. 이것이 우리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예수 믿는 자들이 추구하는 가장 최고의 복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그 마지막 순간에도 제자들에게 주신 복이 바로 이것인 거죠. 뭐 물질의 복 또는 건강의 복 또는 뭐 어떤 사람, 그런 여러 인적인 그런 복, 이런 것들을 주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그 함께 하심의 축복을 제자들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도 어, 누군가의 어떤 복을 빌어줄 때, 누군가에게 축복할 때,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뭐 지인들에게, 또는 여러분들이 또 섬기고 있는 그 사람들, 뭐 교회 다른 성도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축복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가장 간절하게 그리고 가장 최고의 복으로 여기면서 축복해야 되는 것. 뭐 좋은 대학 가거라, 뭐 잘 먹고 잘 살거라, 또는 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거라, 아들, 딸, 아들, 딸 잘 낳거라, 이런 것들보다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길 원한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이런 축복으로 우리가 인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그렇게 서로 음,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어, 당신과 뭐 집사님과 장로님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옆에 또 사랑하는 <laughs> 배우자가 있으면은 그때 예, 당신과 뭐 이름을 불러가면서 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예, 어, 이 축복이, 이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축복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뭐 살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을 겪어야 될 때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때마다 뭔가 막 돈이 없을 때는 어떤 물질이 생겨서 우리가 편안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뭐 건강하지 못할 때 건강하게 되어서 우리가 기쁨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어떤 어려움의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느껴지고, 또 막 성경 읽다가 또 그런 어떤 문장들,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을 만날 때마다 가장 큰 위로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막 이 내가 막 그 물질이 좀 막 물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 뭐 물질의 복을 줄 것이다 이런 말씀 보면 우리가 굉장히 막 힘을 얻잖아요, 우리는. 근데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우리가 처해 있는 그 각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이 가장 큰 위로가 되고 가장 든든하게 들리는 음, 그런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그렇게 들려지고 있는가요? 네. 어, 이제 이어서 보아스가 룻에 대해 관심을 갖고 또 누구인지 알아보는 그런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사환들을 통해서 룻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룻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것은 이미 이제 이 그의 일꾼들에게 전했던 축복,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이런 축복의 마음으로 그가 누구인지, 저 여인이 누구인지 지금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그 사람에게, 저 여인에게 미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인 거죠. 보아스의 입장에서 이제 자기 밭에 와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저 이삭이나 주워가는 그런 평범하고 하찮은 여인일 뿐인데 보아스는 그런 사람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누구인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사환들은 이제 알아봐가지고 룻에 대해서 보아스에게 설명을 해주는데요. 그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라는 것, 그리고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이삭을 줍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이 소개하는 말 속에서도 이 룻이 얼마나 이 고단한 가운데 있을지가 느껴집니다. 먼 이방 나라에서 온 외국인이라는 거, 그리고 아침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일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변에서 어디 먼 곳에서 막 타향살이를 하는 사람이 있고 외국에서 건너온 뭐 외국인 노동자라든지, 근데 그가 정말 성실하게 정말 살아가고 뭐 시부모도 모시고 있는 가운데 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성실하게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눈에 딱 보여준다면 얼마나 측은합니까? 또 얼마나 안쓰럽기도 하고 또 속으로 또 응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도 있고, 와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어쨌든 어, 그런 사연들을 알게 되기만 해도 애틋한 마음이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룻에 대해서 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사환들이 설명하는 이 내용들을 통해서도 야, 룻이 정말 얼마나 고단할지 이런 음, 것들이 다 느껴지게 되는데요. 이 룻에 대해서 이러한 소소한 그런 일들이 성경에서 기록되어 소개되고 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어, 그냥 단순히 어, 인간인 한 사람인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여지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지금 룻 한 사람만 대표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룻이 곧 우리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얼마나 세밀하게 관심을 갖고 있고 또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여기 본문에서 룻에 대해서 주고 있는 이 느낌대로 얼마나 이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어, 이렇게 어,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어, 이 룻은 남편을 잃었지만 어, 그 나오미를 괴롭게 하는, 뭐 나오미를 잘되게 하신 하나님도 아니고 나오미를 괴롭게 하는 그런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고 이 머나먼 타향 땅에 왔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굉장히 막막한 그런 현실에 놓이게 만들었는데, 그런 가운데서 이삭을 주우러 나왔고 하루 종일 품, 하루 종일, 어, 뭐 하루 품삯의 수확을 거두는, 거두기도 힘든, 그러니까 이삭 줍기 하면은 얼마나 많이 거두, 거두겠어요. 뭐 농사 옛날에 뭐 다 지어봐서 알잖아요. 뭐 이삭 떨어지는 거 얼마 안 되거든요. 좀 흘려줘야 많아지는 거지. 저도 뭐 이삭 줍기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도대체 이삭이 얼마나 떨어질까 하고, 어 이제 저희 집도 이제 시골에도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뭐 다 베고 나서 봤어요. 근데 정말 뭐 그거 갖고 밥 한 그릇도 안 나오겠던데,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이삭 줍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모든 삶의 애환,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거죠. 룻이 대표일 뿐 우리 모두 그렇게 하나님께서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조금 오늘 어떤 모습으로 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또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룻은 이 모압 여인이었지만 이 하나님, 나의 하나, 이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지금 머나먼 외국으로 왔습니다. 우리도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뭐 크게 뭐 어떤 장소에 이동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전에 세상을 의지하고 또 나 자신을 음, 추구하는 그런 삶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삶으로 옮겨왔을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애를 쓰고 있어요. 사실 주일만 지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또 수요일 밤 예배도 드리러 오고, 이것이 굉장히 고단한 일이잖아요. 피곤하기도 하고 와서 때로는 막 꾸벅꾸벅 졸아가지고 막 또 막 속상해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어, 그렇게 어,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더 예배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모든 모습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 그럼 그렇게 우리와 함께 주, 주, 주고 계신다라는 것, 그럼 이것이 정말 든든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제 모든 것들을 이제 알게 된 보아스가 이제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내용들이 또 이어지는데요. 헤세드, 인애를 베풀고 있죠. 어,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아무도 또 그를 건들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요. 목이 마르면은 물을 길어다가 네가 가서 직접 물을 길어다가 마시지 말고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시라고 합니다. 내 보호 안에 있으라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뭐 십사 절부터 이어지는 그런 말씀을 보면은 어, 보아스의 사람들과 함께 먹으라고, 함께 와서 먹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보아스가 주는 음식이 굉장히 풍족해서 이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보아스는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해서 이삭을 일부러 더 흘리게 하죠. 그래서, 어, 이 룻이 정말 많은 그런 이삭을 주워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합니다. 어, 이것은 정말 놀라운 배려이고 놀라운 보살핌입니다. 보아스는 이스라엘 사람이고요. 룻은 이방 여인이거든요. 보아스가 룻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더구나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모든 사람들, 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정말 암흑, 암흑과 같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모세를 통해 주신 그 하나님의 율법, 그러니까 이삭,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삭을 남겨두라는 그런 어떤 율법의 말씀들도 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 잊혀졌을 거예요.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문화와 그런 관례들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에게 은혜를, 인애를 흘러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은혜가요, 뭐 그냥 생색내듯이 조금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룻이 풍족하게 먹고 풍족하게 마시고 또 풍족하게 거두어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와서 막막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처지에 있는 이 룻, 음, 그가 은혜 입기를 바라면서 은혜의 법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의 그 은혜가 이 보아스를 통해서 너무도 풍성하게, 어, 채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은혜 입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예비하신 그 은혜가 정말로 풍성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나요? 어, 오늘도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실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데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셨을 건데, 우리 하나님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나눠주실 은혜가 풍성합니다. 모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집에는 어, 룻과 같은 사람들, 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그 양식이 항상 풍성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가 모자라게 공급되지 않습니다. 항상 풍성하게 공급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모압 여인이라 할지라도 보아스를 통해서 은혜를 입게 하셨는데 우리 중에 누구라도 누구라도 그 은혜 아래 있기를 바란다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풍성하게 그 은혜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른 밭으로 가지 마십시오. 교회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에게로, 또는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어떤 맘모니즘, 그런 사고로, 그런 가치관으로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곁에 머물고 하나님의 그 밭에 머무셔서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입으십시오. 여러분, 물론 이 하나님의 집에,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흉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흉년 때문에 나오미도 사실 떠났던 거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어떤 시련의 시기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황송한 은혜인지, 우리는 그냥 뭐 불쌍한 사람에게 마땅히 그 뭐, 뭐 노블리스 오블리제처럼 그냥 베풀어주는 그런 은혜처럼 뭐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룻이 느끼는 피, 룻이 이 룻에게 피부로 와닿는 그런 정도는, 이 은혜 정도는 단순히 그냥 친절을 베풀 정도가 아니었어요. 이 룻이 고백하는 그 내용에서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러니까 당연하지 않은 그런 보살핌인 거죠. 그리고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은혜였던 거예요. 그 시대 그 상황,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룻은 그렇게 자기에게 호의를 베푸는 이 보아스에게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 십 절에서 보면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면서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나를 돌보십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요. 십삼 절에서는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이 하녀라고 자신을 또 낮추어서 그렇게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룻과 같은 어떤 처지나 그런 지위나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보아스와 같은 그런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호의를 베푸는 것이 결코 일반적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베풀어도 이 정도의 호의까지는 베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룻의 입장에서 뭐 어떤 모든 신분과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거는 너무도 너무도 감사한, 너무도 황송한 그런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뭐 이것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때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은혜 받을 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런 죄인을 사랑하신다라는 그것을 깨달았을 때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그런 황송함을 음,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뭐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고요. 또 사도 바울도 은혜를 입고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데에게도 보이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어, 지금 이 룻에게 이런 황송한 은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은혜, 야, 자격이 없는데 내가 이런 받을, 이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고 또 저분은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 의무가 없는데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는구나, 이런 베푸는구나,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밭에 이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룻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된 그런 이유들이 또 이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십일 절에서 보면은 이 보아스가, 어, 지금 일하고 있는 이 룻이 누구인지 알아봐서 룻에 대해서 알았을 뿐만 아니라 이미 이전에 룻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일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것, 이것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다라고 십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물론 이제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그 근거가 우리의 행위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룻이 이제 이 하나님을 이제 따르기로 마음 먹고, 어, 그렇게, 어, 나오게 되고 그렇게, 어, 고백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는데요. 어, 이 보아스에게, 보아스에게 들린 이 룻의 모든 행위들은 이처럼 이제 나오미, 어머니 하나님을 따라 나선 이 룻이 그 뒤에 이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맺게 된 그런 삶의 열매들인 거죠. 그 삶의 열매들에 대한 그런 소식, 소문들이 보아스의 귀에 들려진 거죠. 여러분, 어, 이와 같이 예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정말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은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삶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믿음의 행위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굳이 누군가에게 뭔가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우리의 그런 행위들이 들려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를 따르는 그 길에서 음, 때로는 뭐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룻과 같이 굉장히 평범하고 하나님이 전혀 보이지 않는 어, 듯한 그런 일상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뭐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같은 그런 역사가 있을 때만 사람들이 들으면서 야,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그런 일상 속에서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은 반드시 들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삶의 열매들이 지금 보아스에게 들려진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시겠다고, 갚으실 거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의 행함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믿음의 결과이고, 또 이 행함을 통해서 그 나타난 것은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 모든 열매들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어, 보아스는 분명히 내게 분명히 알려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치 어, 이제 나오미가 모압 땅에 있을 때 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다는 그 복음의 소식이 들려진 것처럼, 누군가 뭐 어떤 특별한 사명을 갖고 와서 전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런 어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라는 그 복음의 소식이 들려졌던 것처럼 믿는 사람들에게서 믿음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그것도 그렇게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행위들, 그 믿음의 열매들을 보시고 갚으시는 거죠. 행한 대로 갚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 예수님을 믿고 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거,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 그래서 막 은혜의 법 아래 거하기를 바라고 은혜의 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 너무도 중요한데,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반드시 그 삶의 열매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열매가 나타나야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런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여러분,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또 야고보서에서 그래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행함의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우리의 믿음은 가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어떤 삶을 점검해 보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지인들에게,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믿음의 열매들, 그런 삶의 모습들이 들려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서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야, 내 자녀가 이런 믿음의 열매들을 보는, 보이는구나. 여러분, 그럴 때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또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그런 믿음의 열매들이 나타나서 정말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냥 행한 대로 갚아주기를 막 너무도 원하는 어떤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들에게서 나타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모습이요, 진짜 그렇게 삶의 열매들이 보이는 그런 모습이요, 어, 십이 절에서 표현된 것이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들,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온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건데, 결국 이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이런 삶의 열매를 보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그냥 뭔가 도움을 받기만을 원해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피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그의 날개 아래 와서 그의 날개만을 의지하는, 그의 보호만을 의지하는, 그래서 어, 그런 믿음의 삶으로 반드시 삶이, 삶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삶이 바로 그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삶의 열매들을 거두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 믿음으로 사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의 수고를 모르지 않으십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이삭을 줍는 것과 같은 그런 수고를 모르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또 오늘 그 수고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난 후부터 믿음으로 살아왔던 그 모든 세월들, 그 세월들 동안에 우리가 믿음을 붙잡기 위해서 애썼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다 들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셨습니다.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나의 밭에 거하라. 다른 밭으로 가지 말아라. 나에게 먹을 것이 풍성하다. 너, 나, 내 안에는 너, 네가 마실 물이 풍성하다. 네가 내 집에서 어떤 것을 누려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죠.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 정리해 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내 따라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에게 필요한 곡식들, 마실 물들, 먹을 떡, 또 우리를 보호할 그런 힘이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어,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사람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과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은혜, 어, 사랑하시는 그런 증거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생수가 되게 하셨고 우리의 떡이 되게 하셨습니다. 매일 마시는 물과 매일 먹는 밥이 우리의 원천이 되고 생명의 근원 되듯이 매일 믿음으로 예수님을 마실 수, 마실 수 있게 하셨고 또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이곳저곳 다른 곳을 기웃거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주님의 교회 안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미 그분에게 준비되어 있는, 그리고 정말 야 그래 내가 너의 모든 것들을 알아. 너의 그 모든 행한 대로 내가 다 갚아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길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모든 은혜를 베풀 준비를 다 하시고 우리를 항상 맞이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고 계시는 이 당연하지 않은 은혜, 이 과분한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살 길인 줄로 고백하면서 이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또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